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상에 나쁜 팔자는 없다의 사주 멘토 심평 선생입니다. 오늘은 제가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만나면 조금은 유의해야 되는 띠 세 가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포인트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원숭이띠 여러분들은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원숭이띠가 만나면 유의해야 되는 띠 그 첫 번째는 우선 토끼띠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토끼띠가 무조건 다 나쁜 것은 아니고, 제가 토끼띠가 원숭이띠한테 좋은 부분은 이미 이전 영상들에서 다 설명을 했기 때문에 그건 이제 제외를 하고요. 원숭이와 토끼가 이렇게 만나게 되면 이것을 고전에서는 원진과 귀문이 겹쳐 있다고 얘기를 해놨는데, 그래서 원숭이가 토끼띠를 만나면 원진은 곧 부조화를 의미하니까 뭔가 처음에는 맞는 것 같다가도 좀 지내다 보면 상당히 좀 조화롭지 못해서 서로 간에 짜증이 난다거나 아니면 이제 관점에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서 좀 이제 불화들이 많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만약에 이제 원숭이가 토끼띠와 한마디로 이제 부부의 인연을 맺는다거나 그러면 보통 이제 각방을 써서 생활하는 그런 일들도 다른 띠의 조합보다는 조금 더 일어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원진이라고 하는 것은 같은 시공간에 있어도 서로가 조화롭지 못하기 때문에 시공간에 분리를 시키는 것을 좀 더 좋게 보거든요. 그래서 꼭 이혼이 아니더라도 각방을 쓴다거나 아니면 이제 별거나 각거의 현상들이 가끔 일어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원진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제대로 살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완벽하게 헤어지는 구조도 아니라 애매한 위치에서 서로를 괴롭히는 것을 보통 원진이라고 합니다. 자, 더군다나 귀문을 겸하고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기 때문에 귀문이라는 것은 자기가 예상치 못했던 그런 좀 골 때리는 일들, 이런 것들이 서로 간에 많이 발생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생각지 못했던 짜증나는 일들, 그 다음에 이제 내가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을 하는 일들, 이런 것들을 보통 이제 귀문이라고 하는데, 원숭이띠가 토끼띠와 혹여라도 비즈니스를 한다거나 그러면 충동적으로 무엇을 진행하거나 오직 돈만을 버는 것을 목표로 해서 일을 진행하는 것은 좋지 않고 앞뒤 구분을 잘하고 좀 더 계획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좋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원숭이가 기본은 토끼를 만나게 되면 원숭이는 금이 되고요. 그 다음에 토끼는 목이 되는 것이니까 원숭이 입장에서는 토끼가 재물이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돈을 버는 데는 처음에 유리했는데 돈을 벌고 나서 아주 클리어하고 뭔가 깔끔한 부분보다는 약간의 서로 간에 문제가 생길 확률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미연에 다 방지하고 진행하시면 일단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원숭이띠가 만나면 좀 주의해야 되는 띠 그 두 번째는 뱀띠가 있습니다. 뱀띠도 마찬가지로 몇 가지가 겹쳐 있는데, 원숭이와 뱀은 보통 육합이라고 해서 이렇게 합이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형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것을 이제 명리를 공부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이해하고 계시는 것 중에 선합, 이건 이제 파라고도 하는데 후파라고 해서 처음에는 합쳤다가 나중엔 좀 불화가 생기고 뭐 이런 것을 의미하기도 하는데, 실제로는 뭐냐면 서로 이제 의견이 잘 맞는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의견이 안 맞아서 그 골치가 아프고 뭔가 불화나 갈등, 그 다음에 이제 자칫 잘못하면은 시비나 구설에 얽히는 것들이 많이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처음에는 이제 괜찮았기 때문에 뭔가 이제 서로 일을 진행을 하죠. 그러다가 나중에 진행을 하면서 보니까 상당히 서로가 후회할 일이 생기는 것이 바로 이렇게 사신형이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더군다나 신이라는 글자는 금이 되고, 그 다음에 이 사라는 글자는 이렇게 화가 되는 것이니까 화가 자신을 극하게 되는 거니까, 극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를 압박하고 때에 따라서는 본인한테 굉장히 스트레스를 주는 그 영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것은 이제 명귀라고 해서 보통 이제 칠살이라고도 많이 하는데, 자신의 환경적인 요인에 상당히 부담을 주는 요인으로 작용하는 것이 바로 명귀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원숭이 같은 경우에는 겉에서 볼 땐 금이지만 제가 신자진의 수운동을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사와 이 사라는 것은 원숭이한테는 겁살이 됩니다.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겁살과 이렇게 형을 겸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원숭이가 볼 때 이 겁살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누누이 강조했지만 본인이 진행하는 방향을 뭔가 멈추게 하고 다시 본인이 했던 공로를 원상태로 그냥 되돌려버리는 그런 리셋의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더군다나 본인을 극하면서 뭔가 불화 요인이 생기면서 굉장히 스트레스적 요인을 제공하면서 그런 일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원숭이가 뱀띠를 만나면 상당히 좀 유의해야 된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원숭이가 뱀띠를 만났는데 그럼 이제 무조건 안 좋냐? 그게 아니라 원숭이가 이제 사주가 좋으면은 실제로 겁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뺏길 수도 있지만 사주팔자의 구조가 좋으면은 내가 빼앗아 오는 기능이 있고요. 그다음에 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보통 형권을 다루는 그런 권력형 조직의 그런 위력을 갖는 것도 의미하기 때문에 원숭이띠가 뱀띠를 만나서 무조건 안 좋은 것은 아니고, 원숭이띠가 사주가 좋다면은 뱀띠를 만나서 권력을 얻을 수도 있게 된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돼지띠가 있습니다. 돼지띠 같은 것도 몇 가지가 겹쳐 있는데, 왜냐하면 이제 원숭이는 금이니까 금의 방위에 있는 그 에너지인데, 금이라고 하는 것은 신유술 이렇게 세 개입니다. 즉 원숭이, 닭띠, 이렇게 개띠가 금의 방인데, 요 신유술 그 다음에 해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즉 돼지는 뭐냐면은 원숭이가 볼 때는 바로 고진과숙 중에 고진이 됩니다. 즉 자기의 방위의 위치에 있지 않는, 한마디로 전혀 이질적인 동네에 있는 것을 바로 고진과숙이라고 하는데, 그런데다가 원숭이가 볼 때, 예를 들어서 원숭이가 이게 연이고 띠는 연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띠는 연인데 1이라고 하는 것은 본인의 배우자 궁이 되는데, 배우자 자리에 이렇게 해라는 글자가 있으면은 고진을 겸하는 데다가, 그 다음에 이제 이 신과 해는 보통 해라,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천이라고도 하는데 육해라고 있습니다. 육해. 그래서 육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이 합하려고 하는 것, 뭔가 일을 진행해서 뭔가 합의를 보려고 하는 것을 방해하는 인자를 의미하기 때문에, 만약에 원숭이띠가 돼지띠의 배우자를 얻는다고 하면은 상당히 좀 보통 이제 본인이 외롭다거나, 그다음에 이제 1이라고 하는 공간에 만약에 해라는 글자가 있으면은 배우자가 있어도 좀 고독할 수 있는 그런 글자가 된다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전에는 뭐라고 돼 있냐면 이걸 또 교회살이라고 해서 만약에 자신의 팔자에 1의 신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시에, 연월 일시 중에 이렇게 시에 만약에 해가 있으면은 이게 교회살이라고 해가지고 자식이 귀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숭이띠가 돼지띠를 만나게 되면은 그런 부분들을 좀 유의해야 된다라고 일단 보시면 되고, 본인이 하는 일을 방해하는 요소를 갖고 있고, 더군다나 원숭이는 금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해라는 글자는 수가 되는 것이니까 더군다나 이 금의 에너지를 소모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원숭이가 굉장히 체력적으로나 정신력적으로나 상당히 그 에너지가 소모되는 양상을 갖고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세 번째는 뭐냐면 원숭이띠가 볼 때 돼지띠는 또 망신이 됩니다. 자, 망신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보통 이제 좋은 쪽으로 보자면 자신이 높은 위치에 올라가기 위해 반드시 겪어야만 하는 굉장히 에너지의 소모구역을 말하기도 하지만, 때에 따라서는 본인이 했던 것들에 대해서 구설이라던가 이런 게 생기면서 본인이 쌓아놓은 공을 상당히 주변 사람들이 좀 부정적으로 보게 되는 게 바로 망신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망신살이 뻗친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 사실 망신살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뭔가 했던 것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인식으로 바뀌는 것이 보통 망신이죠. 그래서 원숭이띠는 돼지띠와 만나면 이런 망신이 작용하고 있다는 걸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본인한테 에너지가 굉장히 소모가 되는 데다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해를 겸하고 방해하는 요소에 해를 겸하는 데다가 교회살까지 겸하고 있기 때문에 원숭이가 돼지띠를 만나면은 상당히 좀 유의할 부분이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무조건 안 좋은 건 아니고 원숭이가 또 돼지띠를 잘 다루게 되면 이 돼지라는 글자는 겉에서 볼 때는 수이지만 원숭이가 잘 다루기만 하면은 해묘미의 목운동을 하는 것이니까 실제로 원숭이가 돈을 벌 수 있는 뭔가 원인을 제공한다고도 일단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원숭이띠한테 무조건 나쁜 것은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인간관계에 있어서는 상당히 좀 주의할 필요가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원숭이띠가 만약에 돼지띠의 배우자를 얻게 되면 사주 구조에 따라서는 약간 다르겠지만 요즘같이 이제 아이를 잘 안 낳는 시점에는 좀 더 아이가 귀할 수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원숭이띠가 만나면 조심해야 되는 띠 세 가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려봤는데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여러분이 구독해 주시면 희망은 제가 드리겠습니다. 세상에 나쁜 팔자는 없다의 사주 멘토 심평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